영상 시작에 앞서 시간 없으신 분들이라면 댓글란에 애플 제품 관련 할인받아 구매할 수 있는 사이트 정보 및 방법과 관련한 포스팅 하나 남겨드렸으니 참고해서 도움되시길 바랍니다. 본론으로 들어가면 아이폰 15 프로 프로 화면은 일반 모델과 동일한 6.1인치 디스플레이입니다. 그리고 해상도는 2556, 1189를 지원하며 화면 밝기는 일반 1000니트이며 HDR 모드 시 1600니트의 밝은 화면 밝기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또한 기존의 스테인리스 스틸 소재가 아닌 티타늄으로 변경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기존에 없던 동작 버튼이 추가가 되어 다양한 앱을 설정하여 간편하게 사용할 수 있는 장점이 있답니다. 동작 버튼은 일반 모델과 플러스에는 제공이 되지 않는답니다. 소재가 가벼운 티타늄으로 변경이 되어 무게도 전작보다 가벼워졌는데요. 아이폰 15 프로 프로 모델은 187g으로 휴대하기가 편리해졌답니다. 영상 마지막으로 댓글란에 애플 제품 관련 할인받아 구매할 수 있는 총정리 포스팅 하나 남겨드렸으니 참고해서 도움되시길 바랍니다.